미니어처 사랑입니다. <clears throat> 원래 제가 이름 안 바꾸려고 했는데 이름 바꿨네요. 죄송해요. 일단은, 일단은 오늘은 식빵 토핑을 만들 거예요. 또 준비물 소개할게요. 음, 천점. 저는 수제 아이클레이를 사용하려고 했으나 수제 아이클레이를 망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쑤시개, 이쑤시개 없는 분 저는 이거 양, 면봉을 사용해서 해볼게요. 그 다음에 붓, 붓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모양 틀 잡을 거 자, 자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아무거나. 저는 그냥 손으로 할 건데 이런 것도 준비해 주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 물감인데, 물감은 옐로우 로고예요. 옐로우 로고고요. 그 다음에 단면도 칼, 혹시 모르니까 단면도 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면도 칼 준비해주세요. 일단은 선수선수를 꺼내세요. 아까 제가 이거 기울여가지고 제가 물을 한번 뿌려줬어요. 물을 한번 뿌려주니까 이게 금방 안 녹더, 안 되더라고요. 오늘 진짜 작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일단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이거를 여기다가 이거를 톡톡톡톡톡 해줄 거예요. 식빵은 좀 모르겠네요. 또 이걸 염색해 주시면 돼요. 황토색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몬드 토핑 만들 때 그건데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 만들어주세요. 이거를 네모 모양으로 음, 필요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주세요. 좀만 더 해줄게요. <coughs> 목이 너무 지금 상태가 안 좋아. 감기 걸렸나 봐. 매일매일 아이스크림 먹어서. 네, 이렇게 해줬어요. 그러면 이쑤시개 있는 분 이쑤시개 사용하세요. 이쑤시개 준비해주시고요. 가운데를 이렇게 확실히 이쑤시개가 나. 다른 방법이라도 연습해야겠어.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거든. 내가 저번에는 이렇게 안 했어. 일단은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셨죠? 그러면 이거를 채색을 해줄 건데 모르겠어요. 음, 노란색 파스텔을 준비해주세요. 음, 내가 원래 갈았었는데 갈았었는데 갈릴 필요가 없더라고요. 음. 아, 큰 거 준비할 거야.
약간 이렇게 눌림 현상이 생겨날 수 있는데, 폴리머 클레이 같은 경우는 식빵 같은 것도 구워야 되잖아요. 원래는 이거 폴리머 클레이 구워야 돼요. 안 구우면 어떻게 안 마르는 성격이 있나 봐요. 저 폴리머 클레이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모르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돌려가면서 일단은 노란색을 채색해주세요. 어, 왜 노란색 가루가 없던 게 막 생겨났지? 내가 막 긁어서 그런가 봐. 제가 옛날에는 몸을 보였는데, 제가 저번에 레몬, 친구 특집 레몬 만들기 일 편, 이 편에서 제가 얼굴 공개를 했어요. 얼공을. 미니프사가 저 얼굴이 공개됐는데 제가 얼굴이 그렇게 예쁘진 않았더라고요. 원래 안 예뻤거든요. 근데 진짜 얼굴 공개되고 얼굴 공개돼서 약간 슬펐는데 안 가루 안 나왔던 가루가 막 나와. 일단 노란색을 저는 이렇게 색칠해주고 갈색도 색칠해줄 거예요. 갈색이 너무 진하게 했나봐. 그래서 힘들어. 원래 갈색이 더 진해야 되는 건가? 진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이 정도면 더 진해야 돼. 막 칠칠해. 음. 근데 요즘 제가 막 미니어처를 만드는데 구독자가 여덟 명이에요. 제가 친구 덕분에 구독자가 여덟 명이 됐는데 요즘 구독이, 구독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이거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 구독을 안 해주니까 약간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구독자가 여덟 명이라서 다행이긴 한데 어떡하냐. 이런 데서는 갈색이 가루를 많이 해놔가지고 음, 좀 진하게 색칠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근데 원래는 음, 카메라에 볼 때는 막 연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 진짜로 보면, 실제로 보면 약간 진한 면이 있어서 음, 파스텔이 이거 정지기능을 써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데, 근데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한번 잘라볼게요. 음, 잘 됐네요. 엄청 잘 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식빵 토핑 완성되었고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